재벌가의 별장에서도 이 야외 파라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체감 온도를 15도나 낮춰줍니다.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. 99.9%의 자외선을 차단해주어 피부가 검게 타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. 여름뿐만 아니라 비 오는 날, 우박이 내리는 날, 눈 오는 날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된 두꺼운 소재로 제작되어 30년 동안 사용해도 망가지지 않습니다. 설치도 매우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각도와 높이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언제나 필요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50% 할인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며 추가로 선착순 50명에게는 무료 배송 서비스도 제공됩니다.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
Some days I quit. I don't let it show, but I've been through some shit. I can swear, I can joke. I say what's on my mind. If I drink, if I smoke, I keep up with the guys, and you see me holding up my middle finger to the world. Fuck your ribbons and your pearls. 'Cause I'm not just a pretty girl.